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2018년 11월 23일, 오늘로써 다이어트 53일차가 되는 날입니다. 요즘 새벽에 밤 12시부터 3시까지 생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방송이 끝나면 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서 먹는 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어제 새벽이죠? 그러니까 새벽 3시 반 라면 하나 먹고, 새벽 4시 한라봉 하나, 사과 하나 먹고, 그리고 오늘 저녁 6시에 크림스프 한 그릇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체중을 공개하는 날이에요. 체중은 84.5kg으로 떨어졌습니다. 유도는 1시간 하고 왔고요. 어제도 1시간 하고 왔습니다. 체중은 전주 대비 1.6kg 줄었고, 허리는 94.5로 0.5cm 줄었습니다. 어쨌거나 일주일에 3번 정도는 반드시 운동을 하려고 지키려고 하는 편이고요. 어쨌건 오늘의 배, 이 정도. 지금도 배가 고파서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어요. 자, 시간이 좀 지나면은 적응이 되리라 봅니다. 자, 어쨌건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